기다려. 신난 것 같은데. 한 판 더 했습니다.
우리가 좀 도와줘야 되는지 않나?
아이고, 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
아이고,
어이구, 어이구.
안녕하세요.
안녕.
예, 잠깐, 잠깐, 잠깐.
이거 간대, 가만히 있어봐. 이게 안내견한테 뭐 이렇게 만지거나 이러면 안 되지.
네. 네네, 맞아요.
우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우리 안 돼.
맞아, 맞아. 아우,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애들인데. 아, 자, 오케이.
착하다. 이렇게 앉아 있어.
자, 이름.
저는 허우령이에요.
령.
아우, 이름이 예쁘네.
몇 살?
허우령.
몇 살?
저 23.
23.
23.
이 건국대학교 학생인가?
네, 저는 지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전공하고 있어요.
미디어 커뮤니케이션.
아, 목소리 톤이 거의 아나운서 수준인데.
<laughs> 네.
우리 남자 학생은?
저는 이승훈입니다.
이승훈.
네,
몇 살?
30살입니다.
30살. 왜 우울해?
30살, 30살.
왜 우울해?
왜 30살인데 젊지 왜 뭐 많은 것처럼 해.
30살인데 왜 우울해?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? 아, 남자친구?
예.
승훈이 지금 무슨 일이야?
저는 개인 안마원 하고 있어요.
아, 개인 안마원. 우리 요 저 하얀 친구, 하얀 친구.
네.
우리 형이랑 같이 다니는 친구 이름 뭐지?
네. 하연이요.
하얀이?
하얀이, 하얀 친구 어떻게 맞췄네, 하얀 친구.
아신 줄 알았어요.
하얀이는 암컷인가 수컷인가?
암컷입니다.
암컷. 몇 살?
하얀이 꼬리 계속 흔드네.
3살이요.
3살.
3살.
우리 승훈이랑 같이 다니는 친구 이름이 뭐야?
바론이고요.
바론?
네, 3살이에요.
3살.
수컷입니다.
수컷.
야, 이 짝이 다 이렇게 이어지는구나.
어? 얘들끼리도 뭐 서로 좀 썸 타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썸 타고 이러는 거 아니야?
바론이가 일방적으로 좀
바론이가 좋아해요.
아, 바론이가.
아, 좋아해? 오.
그러면은 바꿔서 승훈이가 우령이도 일방적으로 좋아했어?
아니, 근데 지금 둘이 아주 행복해 보이는데 오늘 웬일이야? 어떤 일로 왔어?
제가 지금 오빠랑 이제 사귄 지 4년이 됐어요. 근데 주변에서 계속 헤어지기만을 저희 커플이 그걸 계속 바라고 있어가지고
누가? 누가?
주변에 뭐 지인분들 그리고 부모님도 계속 반대를 하셔서
왜?
저희가 둘 다 시각장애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 이유가 가장 큽니다.
아. 그러면 우령이 집에서만 반대하는 거야? 아니면 우리 승훈이 집에서도 반대?
저희 집은 제가 설득을 네.
괜찮고? 했고.
이제 우령이 입장에서는.
저희 네.
그러니까 이제 상대는 그래도 잘 케어해주고 할 수 있는, 그치?
<laughs>
그런 일반 사람을.
걱정이 되니까 아무래도 다른 분들은 시각장애인이 아니시고 가족들은?
네, 네.
네.
가족들은. 승훈이도 마찬가지고.
네.
근데 그러면 이게 뭐 언제부터 그럼 시력을 이렇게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그런 거 아니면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이제 중도에 나빠졌었는데 원래 초등학교 2학년 때 오른쪽 눈이 안 보인 걸 알았어요.
아,
그냥 TV 보다가 이렇게 가렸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서 왼쪽 눈 시력이 그땐 좋아서 그냥 초등학교 다니고 지내다가 6학년 졸업하기 전에 이쪽 눈도 저는 자고 일어나서 안 보여가지고 1년 정도 병원 생활하다가 이제 15살 때 시각장애 판정 받고 지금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
어,
지금은 그러면 조금 뭐
네.
흐릿하게라도.
흐릿하게는 보이나?
저는 지금 오른쪽은 아예 안 보이고 이제 왼쪽이 터널 시야라 해가지고 주변 시야가 안 보여서 제가 코를 보면 코랑 턱만 보이고 이쪽 위로는 좀 눈을 살짝 이렇게 옮기면서 그렇게 보고 있어요.
어, 음,
그럼 승훈이는 지금?
저는 23살 때 훈련소에 들어가가지고
오, 너무 갑자기 그러니까.
이제 거기서 다시 시력 검사를 하잖아요. 한쪽 눈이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와서 면제를 받고 그냥 괜찮겠지 싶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다른 쪽 눈에도 이제 전이가 돼가지고
왜 갑자기 23살 때까지 잘 있다가 왜 갑자기 한쪽 눈이 안 좋아진
갑자기 그러니까
그 레버시라고 유전적인 병이 있었더라고요.
거야? 유전자. 그 지금은 어느 정도 상태? 완전히 안 보이는?
가운데 시야는 아예 안 보이고요. 이제 주변 시야로 살짝 형체 정도?
형체 정도?
실루엣으로만 보이고 있어요.
너무 성인일 때 군대에서 갑자기 그러니까는 받아들이기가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승훈이도.
네.
어.
한 1년 정도 이제 집에서 되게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되지?
음.
라고 이렇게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때 좀 우울해하다가 아무래도 부모님이 더 힘들어하시니까 그거가 좀 컸던 것 같아요. 다시 나오게 된 게.
잘했어.
네.
잘했고. 그러면은 둘은 어떻게 만나게 된 거야, 처음에?
저는 일반 학교는 제가 딱 공부할 환경이 아니어가지고 광주에 시각장애 특수학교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 이제 쭉 중고등학교 다니고 이제 오빠는 일요과라 해가지고 안마랑 침술 배우는 성인반이 있어서 거기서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방송부 아나운서로 활동을 하고 있었어가지고
어. 그치, 내가 받쳤지? 그치, 내가 받쳤지? 목소리 딱 들으니까,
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방송부 담당 선생님이 오빠 담임 선생님, 그리고 저는 이제 아나운서였으니까 지금 새로 온 학생이 있다. <laughs> 한번 게스트 방송을 해보지 않을래? 해가지고 방송부로 좀 만나긴 했죠. 오빠는 게스트 손님, 저는 아나운서로. <laughs> 네네네.
학교에서? 그러면은 둘이 서로 명확한 생김새나 이런 거는 지금 모르는 거네, 어떻게 보면.
그래도 제가 조금 보이니까 오빠를 보기도 했고 그 주변에서
알지? 잘생긴 거. 잘생겼어. 되게 잘생겼어.
오빠 막, 오빠 막. 승훈이 박해진 닮았어? 이러는 거예요? 박해진 닮았어? 이러는 거예요?
승훈이는 그럼 우령이를 정확하게 지금 본 적이 없는 거지?
이제 본인이 나 정말 예뻐 막 이러면서 이제 자기 외모에 대한 칭찬을 저한테 계속 이렇게 주입시켜가지고.
근데 내가 거짓말하거나 이런 성격이 아닌 거는 방송으로 잘 알잖아.
네네, 네.
근데 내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 줄게. 아, 혹시 내가 우리 오빠가 별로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은, 별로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은 둘 다 전혀 안 해도 돼.
둘 다 일도 하지 마.
그러면은 평소에 둘이 생활은 어떻게 하니?
뭐 데이트하고 그럴 때 있잖아. 뭐.
주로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은 장거리니까 제가 학교 다니고 있어서 오빠도 광주에서 지금 올라왔는데 <laughs> 그래서 자주는 지금 못 만나는데 그냥 한 달에 한 번 제가 광주로 내려가서 저희는 바로바로 뭐 비장애인 분들처럼 길 가다가 여기 맛있어 보여 들어가자 이게 좀 어려워서 그러니까 미리 좀 맛집을 검색해봐라
뭐 안 되지, 안 되지.
정보를
해가지고 뭔가 장애인 택시 이런 거를 타고 간다던가 아니면 오빠가 가까우면 그 주변 길을 또 외워가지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면서 뭐 데이트하고 놀고.
우리 지금 하얀이 바로니는 무조건 다 같이 갈 수 있나?
네. 네. 맞아요. 다 모든 시설에.
이제는? 뭐 거부하거나 이러는 데 없어?
없어요.
옛날보단 좋아졌는데 아직까지도 거부하시는 음식점들이 많아요.
많아? 음식점에서.
네.
야, 이거는 거부하면 안 돼요. 정말 이거 법으로
맞아요. 네.
그렇죠, 예.
거부하면 안 되게 돼 있지 지금.
맞아요.
이거는 우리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. 진짜로 이거는 왜냐면 우리 두 분한테는 우리 바로니 하얀이는 정말 눈이고, 요 리트리버 아이들은 사실 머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식당에 가서 무슨 깽판 친다거나 뭐 이상한 걸 안 해요.
그럼요, 그럼요.
얘들은 가만히 있는 애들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어디서든지 이 두 친구 말고도 많은 우리 시각장애인 안내견 친구들 거부하지 말아주세요.
보면은 예, 더 반가워 주셨어요. 예. 착한 카페 생겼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
입구에 이렇게 붙여놓는 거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그런 거 있잖아.
승훈이나 우리 또 집에서 요리 같은 거 좀 잘 하는 사람 있어?
오빠가 완전 잘해요.
오, 완전 다 갖고 있네.
<laughs> 잘해요.
어떤 요리? 오, 완전 다 갖고 있네.
<laughs>
어떤 요리?
볶음밥도 해주고요.
오빠가 스테이크도 구워주고, <laughs> 삼겹살도 해주고 제가 계속 배부르게 잘 먹고 있어요.
이야, 완전히, 완전히. 아, 진짜로?
<laughs>
아, 근데 난 진짜 이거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어떻게 하니?
네.
볶음밥은 재료가 뭐 다져야 되고 뭐 많은데 그 칼을 하고 이걸 다 어떻게 해?
그러니까 불도 있고 막 그러니까는
그냥 칼을 잡고요.
아,
양파 같은 것도 그냥 썰고 프라이팬을 만질 때
다 외우고 있나? 그 자리 위치 뭐 이런 걸?
자리도 외우고 있고 이제 아무래도 살짝 형체가 보이다 보니까 가스레인지 위에다 올려놓고.
아.
예.
근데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건 문제가 사실은 지금 결혼할 마음이 있는 거지.
네, 마음은 있지.
결혼할 마음이 있는데 반대를 하는 게 이제 가장 문제인데, 그리고 승훈이는 지금 저기 개인 안마원은 지금 어때?
네.
잘 되니 요즘?
네, 단골분들이 그래도 자주 찾아주셔가지고 예, 뭐 적금 넣고 할 정도로.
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지. 그러니까 이거
청약도 드니? 너 청약도 들고 다 해?
예, 청약 넣고 하고 있어요.
오빠 진짜 잘해요. 오빠 진짜 잘해요.
넣고 하고 있어요.
오빠 살림꾼.
와, 돈 관리를.
<laughs>
부모님도 보고 계시겠지만 두 분이 둘이서
아, 너무 잘 맞아요. 이거를 왜 반대하지? 나는 그리고 아니,
남자친구 요리 잘하지, 돈 잘 벌지. <laughs>
난 이 생각이 들어요. 우리 우령이 부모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충분히 이해합니다. 우리 딸이 지금 시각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평생 반려자는 좀 잘 보이는 사람이어야 그래야지 우리 딸 좀 잘 케어할 수 있겠다 이런 걱정하시는 건 아는데, 근데 이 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 같이 얘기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나 같으면 차마 반대 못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잘 케어해 줄 수 있고, 그죠? 아, 부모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어, 충분히.
왜냐하면 너무 지금 행복해하고, 또 하나는 우리 우령이 부모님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둘만의 공감대가 얼마나 크겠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. 공감대 형성이 정말 잘 됐던 것 같아요.
그렇지?
뭔가 아무래도 저도 다른 비장애 친구들을 만날 때도 좀 더 신경 쓰고 밥 먹을 때도 저희가 젓가락질 막 헛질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계속 뚫어져라 보고 있거나 저희를 도움을 줘야 되는 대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좀 그런 게 더 부담스럽고 괜히 그런 거 느껴지면 더 잘해야지 내가 이런 부담이 있는데 그냥 오빠랑 있으면 그냥 화장도 안 하고 향수 정도 뿌려주고.
둘은 그치, 그런 게 없지. 둘이 있을 때는 둘은 정말 불편하다고 못 느낄 것 같아요.
아유, 하나도 안 불편하지.
네, 저는 왜냐면 이거는 그냥 오히려 비장애인인 사람들이 봤을 때만 그렇게 느끼는 거지. 사실 이런 거 저런 거 스트레스 받고 고민하고 내가 받을 그걸 다 저거 하면 둘만큼 가장 아름다운 커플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냥.
그럼.
<laughs> 진짜 서로 부족한 점 같이 편안하게 채워주는 게 이게 뭐 장애인끼리든 비장애인들끼리 연애든 저도 오빠가 못 보는 거는 제가 볼 수 있으면 최대한 좀 글자 같은 거 크게 써져 있으면 읽을 수는 있어서 약 같은 거 이런 것도 급하면 제가 읽고 알려주고 제가 못 보는 거는 또 오빠가 같이 해주면서 길 다닐 때 더 이렇게 잘 안내를 해준다든지 이렇게 해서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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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러니까 이게 채워줄 수 있잖아요, 또.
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? 우리 우령이 부모님? 제가 볼 때는.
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예.
예. 그리고 또 이것도 생각하셔야 돼요. 정말로. 왜냐면 우령이 집에서 반대를 한다니까 하는 얘기야. 만약에 우령이가 눈이 잘 보이는 분과 뭐 나중에 또 좋아져가지고 만약에 결혼한다 그러는데 그 집에서 우령이 반대한다라고 그러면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요. 물론 그럼 시각장애인은 모조리 다 같이 시각장애인하고만 결혼해. 그건 아니죠. 근데 이 둘은 지금 충분히 사랑하고 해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. 그럼 이거는 굉장히 내가 볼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축복해줘야 되고. 아우, 근데 나는 둘이 너무 보기가 좋아요. 둘이 너무 보기 좋고 둘이 아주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거든.
우령이는 지금 좀 꿈이 또 있지 않아? 결혼보다는 아직까지.
저는 아나운서가 <laughs> 네, 되고 싶고 그때 시각장애 특수학교 들어가고 방송부 활동하면서 그냥 진짜 아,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너무 좋다.
그치? 말 너무 잘한다, 진짜.
진짜 뭔가 정말 <laughs> 소외되고 아니면 혼자서 이렇게 가슴에 막 아, 나의 고민이 있어도 털어놓지 못하는 그런 분들 이야기에 더 집중하는 <laughs> 그런 아나운서가 꿈이어가지고
아이고, 예쁘다.
그래.
오빠랑 연애하는 것도 엄청 좋지만 꿈도 좀 <laughs> 이루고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연애도 잘 계속 쭉쭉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고 오실 부모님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영상 편지를 한번 하는 거 어떨까?
둘이 손잡고 한마디씩 한마디씩 해봐.
그러니까 <laughs> 한마디씩 그냥 그냥.
우리 우령이 부모님한테.
먼저 그러면
안녕하십니까. 제가 우령이를 만나고 있는데요. 당연히 걱정하실 거는 알고 있는데 앞으로 저희가 같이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 없이 그냥 만나는 거 아니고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. 돈도 열심히 벌고 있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우령이한테 정말 잘 해주고 있어요. 저 너무 싫어만 하지 마시고 그냥 우령이 믿는 만큼 저 조금만 믿어주세요.
아, 눈물이 날라고 그런다.
아유, 그래. 아유, 정말 멋진 말이다.
자, 우리 우령이가
네.
엄마 아빠한테.
엄마 아빠한테.
와, 엄마, 아빠 안녕. <laughs> 이렇게 방송 보고 진짜 잘 살 수 있구나. 그리고 제가 이거 하면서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<laughs> 말하는 것도 처음이고 저도 이렇게 용기 내서 나왔고 앞으로 정말 열심히 잘 사귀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아, 좋아. 진짜 많은 사람이 응원해 줄 거야. 아. 그래서 우리 우령이랑 승훈이 항상 예쁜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항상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우리 형이 꼭 아나운서 돼서 그
그래.
와,
목소리 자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그래.
네, 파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떨려.
고생했어, 오빠.
나 말로 못해.
잘했다. 말 너무 잘했어.
진짜?
잘했다고. <laughs> 잘했다고.
저희 무물보살 상담 받아보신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저는 진짜 많은 분들이 그냥 저희한테는 너네는 불편할 거야, 힘들 거야, 어려울 거야 라는 말만 했는데 네, 보살님들은 분명 불편한 것도 있지, 있는데 그 안에서 너네가 할 수 있는 것도 있지, 이 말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.
우령이 되게 예쁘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
믿음을.
믿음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저도 꼭 방송인이 돼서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<laughs> 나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겠습니다.
음.
네.